안녕하십니까. 판독하는 박교수입니다. 제가 보안검색 교육기관 두 곳에 있으면서 보안검색 요원 그리고 항공경비요원 인증평가를 3,000명 넘게 진행을 했는데요. 인증평가에 불합격하시는 분들 있죠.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항공보안검색요원으로 가는 마지막 단계 인증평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인증평가 불합격자들이 보이는 공통점 세 가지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항공보안검색요원 인증평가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증평가는 크게 이론평가와 실기평가가 있고요. 각각 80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해야지 합격 표시인 인가증이 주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특수경비 신임교육 88시간, 항공보안검색요원 초기교육 40시간, 현장 직무교육 80시간을 어렵게 마무리했잖아요. 그래서 이 어려운 과정을 지내온 인증평가를 준비 중이신 예비 요원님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인증평가 불합격자 공통점 첫 번째는 충분하지 못한 현장 직무 교육인데요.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이 현장 직무 교육의 교육 부족, 이거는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문제인데 요원 개인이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객 쪽이 아닌 화물 검색 요원분들 있죠. 화물 검색 요원분들께서 흔히 겪고 있는 내용입니다. 현장에서는 항상 검색 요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비 입사자분들에게 현장 직무교육을 시킬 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인증평가나 현장 직무교육과는 관계없는 잡무가 주어지기까지 하는데요. 이 내용은 교육 담당자가 좀 더 신경을 써서 현장 직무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도록 해서 인증평가를 앞두고 있는 우리 예비 입사자분들에게 인증평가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인증평가 불합격자 공통점 두 번째, 항공보안 장비의 조작 미숙입니다. 인증평가 중에서 항공보안 장비를 총 세 가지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휴대용 금속 탐지기입니다. 휴대용 금속 탐지기는 대인 검색 항목 시 사용하는 항공보안 장비죠. 근데 이 휴대용 금속 탐지기를 끄고 켜는 전원 버튼 사용부터 어긋나게 되면 전체 7분이라는 제한 시간을 훌쩍 뛰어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또 휴대용 금속 탐지기를 가상 승객의 몸에서 너무 많이 떨어뜨리게 되면 금속 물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안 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따라서 휴대용 금속 탐지기를 사용해서 대인 검색을 할 경우에는 최대한 몸에 밀착을 시켜서 검색하는 것이 중요 포인트입니다. 다만 이것은 인증평가 시에만 참고를 하시고요. 실제 공항에서 여객을 대상으로 할 때는 불쾌감을 느끼지 않도록 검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휴대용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때는 우리가 초기 교육 과정에서도 배웠지만 휴대용 금속 탐지기를 이용해서 검색을 할 때는 한 방향으로 빠짐없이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인증평가에서 시간 제한과 반드시 적발을 해야 된다는 이 압박감으로 인해서 가상승객을 검색할 때 여기 저기 막 왔다 갔다 검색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게 되면 시간을 잡아먹을 뿐만 아니라 검색했던 부분을 2중, 3중으로 하게 되고 검색을 못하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게 되면 인증평가 시작인 대인검색 시에 패닉을 불러오게 되고 전체 평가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두 번째 항공보안 장비는 문형 금속 탐지기입니다. 대인 검색의 시작은 문형 금속 탐지기입니다. 금속을 몸에 지닌 승객이 검색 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문형 금속 탐지기를 통과할 때 어느 위치에서 램프가 점멸하는지를 보고 나서 그 부분에 유의해서 대인 검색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촉수 검색 시에도 같습니다. 세 번째 항공보안 장비는 엑스레이 검색 장비의 사용입니다. 이 판독 대상 가방을 컨베이어 벨트에 올려놓고 벨트를 움직여서 엑스레이 이미지를 판독하고 기내 반입 금지 물품을 적발을 해야 되는데요. 엑스레이 검색 장비의 조작 패널을 보면 컨베이어 벨트를 움직이는 버튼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불합격자분들이 벨트 조작 버튼이 아닌 이전, 이후 이미지 버튼을 누르면서 시간을 하염없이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컨베이어 벨트 조작 버튼뿐만 아니라 이미지 확대, 축소, 유기물, 무기물, 윤곽 버튼 등 이런 기능키도 적절하게 사용해서 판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증평가 불합격자들이 보이는 공통점 세 번째, 과도한 긴장감 또는 긴장감 없는 태도인데요. 인증평가에 불합격하게 되면 어떤가요? 동기들은 공항에서 근무를 시작하지만 나는 입사지연이 된다는 생각, 그리고 국토부에서 나온 이 감독관 치르게 되는 인증평가의 압박, 또 시간 제한에 따른 긴장, 이러한 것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나 현장에서 배운 교육 내용, 이런 것들을 까맣게 잊게 합니다. 그래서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배운 대로 평가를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증평가 떨어지면 또 응시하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과도한 긴장감을 보인 이 예비요원님들이 인증평가에서 어려움을 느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반대로 이 긴장감이 없는, 때로는 장난 같은 태도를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가령 본인은 응시한 후에 대기하고 있는 대기자분들에게 정답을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힌트를 준다든지 하는 이런 장난스러운 태도들, 이러한 것들이 만에 하나 국토교통부 감독관에게 적발이 되면 응시자 본인의 탈락은 물론이죠. 그리고 해당 차수 다른 응시자분들에게, 그리고 교육기관, 해당 업체에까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인증평가 불합격자들이 보이는 공통점 첫 번째, 현장 직무 교육의 부족함. 현장에서 인증평가에 대한 내용을 교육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증평가의 시작은 항공보안검색요원 초기 교육과정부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마음으로 초기 교육과정에서 배우는 검색 실습 그 과목에서 최대한 배우고 연습하고 익숙해지겠다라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항공보안 장비의 올바른 사용. 장비 사용의 기본을 확실하게 익히고 시간이 날 때마다 연습을 해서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과도한 긴장 또는 긴장감이 없는 장난스러운 응시 태도. 먼저 자신을 믿으세요. 초기 교육 과정 그리고 현장 직무 교육에서 배운 내용을 차분하게 떠올리면서 평정심을 유지하고 평가를 치르십시오. 인증평가에 한번 불합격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두 번의 인증평가를 치르면서 더 실력 있는 항공보안 검색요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예비 항공보안 검색요원님들 인증평가 합격을 기원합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 감사드리며 요원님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